박인수 여인 농락 사건. 자유부인 사건이 있은 지 일 년이 지난 이듬해 오십오 년 유월. 이번에는 박인수 사건이 전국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다. 여기에 선정성 보도까지 가세하면서 난데없이 수천여 논쟁까지 불러일으켰다. 과연 어떤 사건이길래 그런 걸까? 헌병대 대위였던 박인수는 약혼녀가 자신을 배신하고 모 대령과 결혼해버린 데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한다. 그 충격으로 군대에서 술 먹고 말썽을 피우자 문제가 돼 불명예 제대하게 되었는데, 이후로 그는 여성 편력을 다짐하게 된다. 좋아, 세상의 모든 여자들에게 복수를 해주겠어. 마침 그는 군 재직 시절 댄스홀을 드나들며 익힌 춤솜씨가 있었고 수려한 외모 덕분에 여성들이 쉽게 넘어왔다고 한다. 이때 그는 자신의 신분을 공무원으로 사칭하고 사귄 여성들마다 혼인을 약속했다고 한다. 훗, 공무원이 좀 먹어주네. 그렇게 만난 여성들이 도합 칠십 명이었다. 오십 년대 명동 거리의 사진이다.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 박인수는 결국 공무원 사칭과 혼인빙자 간음 혐의로 피소되고 만다. 이때 칠십여 명이라는 숫자와 피해자의 대부분이 여대생이라는 점에서 온 나라는 발칵 뒤집히고 만다. 자유부인의 여파가 채 가시기도 전이었다. 헉, 뭐야, 칠십 명? 그것도 거의가 여대생이라고? 당시 여대생은 그야말로 선망의 대상이었다. 때문에 박인수의 사건이 던져준 사회적 충격은 무척이나 대단했고, 재판을 보기 위해 수천 명의 방청객이 몰려들면서 법정은 일대 아수라장이 되었다. 뿐만 아니었다. 재판 과정에서 세상은 또 한 번 발칵 뒤집혔다. 칠십 명 중 처녀는 미용사 한 명뿐이었어요. 뜨아! 언론은 저마다 변화된 세태에 크게 한탄하고 나섰다. 우리나라 여성들의 정조관념에 경악과 통탄을 금할 수 없는 충격적인 일이다. 사교 댄스로 인해 여성들의 정조가 쉽게 유린당하고 있다. 동아일보의 기사이다. 몸을 함부로 굴리는 여성들이 많아졌다. 한국일보의 기사이다. 하지만 이러한 박인수의 처벌은 의외로 낮았다. 그는 일 심에서 오직 공무원 사칭만 유죄로 인정되었을 뿐 혼인빙자 간음죄는 무죄로 판명되었기 때문이다. 어째서?
사건을 맡은 담당 판사의 판결이다. 그리고 이 말은 인구에 회자되는 명언이 되었다. 법은 정숙하고 순결한 여인의 순결한 정조만을 보호할 뿐이다. 하지만 당시 판결을 두고 논란이 많았다. 피해자의 인권 문제를 고려하지 않은 남성 우월적인 논리다. 언론에서 하도 피해자들의 정조를 탓한 나머지 포퓰리즘에 묻혀 혼인빙자 간음이 무죄가 된 것이 아닌가. 결국 재심에서 박인수는 혼빈간에 대해서도 유죄를 선고받는다. 하지만 어떤 선진국에서도 혼빈간으로 처벌하는 경우는 없었다. 어쨌든 자유부인을 통해 짐짓 과장된 거부감을 표현해야 했던 사람들은 박인수 사건을 통해 달라진 세태를 현실로 직시해야만 했었다. 세상이 어찌 돌아갈라고. 그리고 오십구 년 일월 야담과 실화라는 잡지에서는 서울의 수처녀는 불과 육십 퍼센트도 못된다 는 제목의 글로 큰 물의를 빚기도 했었다.